안녕하세요. 명지영의 독일 가곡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유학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어떻게 어학을 준비하고 그리고 독일에 가서 또 어떻게 독일어를 하면서 유학생활을 했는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건 제가 독일에서 모았던 스머프 인형들이에요. 굉장히 귀엽죠? 제가 너무 사랑했던 것들인데 오늘 찾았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어떻게 이제 유학을 준비하게 되냐면요. 저는 한국에서는 독일 문화원에 다녔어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였는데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독일 유학을 한번 가야겠다 이런 결심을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1학년 때 독일 문화원에 등록을 했어요. 그때는 독일 문화원, 지금도 그렇죠? 시험을 이제 봐야 되는 시기였었어요. 입학 시험을. 그래서 영어하고 일반 상식을 봤죠. 그래서 이제 합격을 하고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독일어로 모든 걸 다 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렇게 1년을 배웠어요. 그래서 G3까지 제가 했고, 그리고 또 1년은 거기에 계신 선생님한테 그 독일 유학을 가기로 했던 언니 오빠들하고 함께 회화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1년 정도 회화를 배웠고, 그렇게 해서 대학교 1학년, 2학년 때까지 2년 정도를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조금씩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죠. 그리고 대학원에 가고, 그리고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조금 하다가 유학을 결심하고, 그리고는 독일에 이제 갔습니다. 독일에 가서 처음에 그냥 덜컥 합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힘들었겠죠. 굉장히 많이 준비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처음에 제가 그걸 하면서 이제 그 언어의 문제를 느꼈던 건 어떤 거였었냐면, 일단 제가 시험을 보러 이제 독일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독일에 들어갔을 때, 그때는 이제 독일에 그 비자가 있어가지고 처음에 빈으로 들어갔어요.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들어가서 이제 빈 가서 이제 Sprachkurs를 하고, 그때 제가 그 이키라는 곳이었는데 지금 아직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이제 하고, 그리고 독일에 와서 시험을 준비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한 2개월 정도는 유럽에서 공부를 일단 한 거죠. 그게 저한테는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일단 빈에 살았으니까 이제 장도 보고 뭐 이런 거를 해야 하니까 독일어를 했겠죠. 그래서 조금 이제 듣고 이런 거. 그리고 제가 처음에 갔을 때요, 저는 그 TV를 하나, 중고 TV를 하나 이제 준비했어요. 그래서 집에 가자마자 좀 정신 나간 사람처럼 TV를 틀어놨어요. TV를 틀어놓고 그냥 듣던 말든 계속 그냥 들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그래 이게 독일어구나 그러면서 어떨 땐 틀어놓고 자기도 하고 그러고 들었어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제가 독일로 넘어갔잖아요. 넘어가서 그 시험을 보려면 이제 Vorspielen 같은 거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거기서 그 Sänger를 구해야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 그 제 선배 언니한테 이제 부탁을 해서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차를 타고 다니고 이러면서 이제 말을 조금씩 조금씩 썼어야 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했던 방법은 뭐였냐면, 저희 오빠가, 큰오빠가 거기서 아헨 공대에서 건축을 공부하고 있는 이제 지금 건축가인데, 그 오빠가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단 종이에다가 네가 오늘 써야 될 그 단어들을 한번 한국 단어로 한번 설명을 해봐라. 예를 들어서 기차역에 가서 제가 기차표를 사야 되잖아요. 이제 물론 오빠가 도와주긴 했지만 이제 뒤에 멀리 서서 보면서 저한테 이제 지도를 한 거예요. 자, 일단 기차역에 갔어. 자, 그 티켓이라는 말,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간다는 말, 왕복, 편도 이런 걸 한국말로 쓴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편도는 einfach, 뭐 왕복은 hin und zurück, 그리고 기차는 Zug, 그 다음에 뭐 어디 한 장 주세요. 그 다음에 뭐 wohin fahren Sie 뭐 이렇게 뭐 그런 말들을 한다는 거. 그래서 제가 그거 그 situation, 그 Situation을 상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단어들을 이제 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보고 합격을 했고, 근데 제가 거기서 합격했을 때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제 학교를 가서 실기시험을 봤어요. 실기시험을 보고, 근데 그때 사실은 제가 굉장히 최악의 이제 그 때였던 건 뭐였냐면 최악의 시간이었어요. 그 저하고 같이 그때 제가 Lichtgestaltung을 이제 공부할 때였는데, 함께 같이 시험을 보기로 했던 그 선배 언니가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었어요. 갑자기 너 시험 노래를 못 해주겠다고 딱 이렇게 한 거예요. 저하고 계속 반질 맞았었거든요. 한 2달 동안을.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 다른 사람은 제가 그동안 준비를 했던 거를 못하겠다고 곡을 바꾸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그렇게 하고 그냥 Sänger 없이 저 혼자 맨 땅에 헤딩하기로 결정을 하고, 그리고 시험장에 간 거예요. 자, 시험장에 딱 갔어요. 선생님이 들어오라고 이제 문을 열어줬어요. 근데 갑자기 Sänger는 이러는 거예요. 오늘 아파서 못 왔어요.
그래, 그럼 들어와. 그래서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모차르트 소나타 전악장을 다 치고 슈만 크라이슬러리아나를 치고 그때는 솔로 곡을 굉장히 많이 가르쳤어요. 쳤어요. 굉장히 선생님이 막 제 주위를 보면서 막 밑에 내려가서 저 손 모양도 보고 막 제 주위를 막 빙빙 돌아다니면서 저를 그렇게 관찰을 하더라고요. 아주 매서운 눈초리로. 그리고 저에게 이제 Lied를 치라고 했어요. 그때 제가 그 브람스의 Mein wundes Herz verlangt라는 곡이었어요. 그걸 쳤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선생님이 레슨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이런 가사가 이런데 이걸 이렇게 한번 해보겠니? 그래서 저는 열심히 따라했죠. 근데 제가 잘하는 건 뭐냐면 저는 모방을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 누구 말을 굉장히 잘 알아들어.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대로 그대로 했던 것 같아. 근데 선생님이 그때 굉장히 강한 인상을 받았대요. 아, 얘가 굉장한 아이구나 막 이랬다고 나중에 얘기하더라고요. 굉장히 재미있는 일이지만 아무튼 그래서 저는 합격을 했어요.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들은 소문에 끝까지 남아있으면 결과를 금방 알려준다. 그래서 제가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전 중에 시험을 봤는데 저녁 때까지 한 6시나 이렇게 돼서 이제 시험이 끝난 것 같았어요. 그때도 상당히 시험을 본 학생이 많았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때 제가 한국 학생을 선생님이 별로 안 좋아해서 뽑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한국 학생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다렸죠. 자, 선생님이 나오셨어요. 저를 보고 이렇게 웃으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긴장을 하고 있었죠. 그냥 그래도 결과는 보고 집에 가면 좋겠다는 그냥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막연히. 자, 그래서 이제 갔습니다. 갑자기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Sie haben bestanden. 이러는 거예요. Bestanden? 이게 무슨 말이지? 또 갑자기 Sie wurden 아니면 Sie sind aufgenommen 이러는 거예요. Aufgenommen? 뭐야? 이게 무슨 말이지? 그리고 제가 계속 머뭇머뭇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계속 다른 말을 했어요. 근데 제 느낌에 괜히 이게 붙었다는 말인 것 같은 거예요. 합격했다. 근데 제가 알지 못하는 단어를 자꾸 선생님이 그걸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만히 있었어요. 멀뚱멀뚱. 그랬더니 갑자기 선생님이 살짝 팔을 내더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Ich sage ja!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말해. Yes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아, 이게 붙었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Auf Wiedersehen 하고 이제 왔어요. 인사는 하고. 자, 오빠가 물어봤어요. 너 어떻게 됐니? 붙은 것 같은데 확실히 못 알아들었어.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한국으로 갔죠. 그때는 제가 이제 비자가 없었으니까. 부모님께서 어떻게 된 것 같으니? 잘 모르겠어. 왜 몰라? 선생님이 그렇다고 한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일단 합격 통지서가 와야 제가 그걸 가지고 영사관에 가서 이제 비줌을 받거든요. 그때까지 몰랐다는 그런 굉장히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합격했죠. 제가 왔어요. 한국에서 이제 독일로. 그랬는데 왔는데 처음부터 이제 제가 수업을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 수업이 Sänger하고 같이 하는 거였었고, 또 선생님은 막 철학 용어 막 뭐 온갖 그런 막 문학적인 막 시 해석 막 이러면서 이제 레슨을 하는데 너무 그게 힘든 거예요. 일단은 친구들하고는 친구들이 이제 제가 외국 사람이니까 굉장히 친절하게 많이 해줬어요. 독일 아이들은 굉장히 친절해요. 그랬는데 선생님 수업을 잘 못 알아듣고 결정적으로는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가끔씩 그러는 거예요. 너 독일어 너무 못한다. 너 독일어 배워라. 너 이렇게 독일어 못하면 안 된다. 막 저한테 너무 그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사실은 독일어를 못하는 상태는 아니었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perfect하게 완벽하게 독일어를 하지 않으면 이 Lichtgestaltung을 할 수 없다. 저한테. 자, 그래서 제가 이 총체적인 난국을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럼 독일어를 배우자. 근데 사실은 독일에서 어학을 배운다는 건요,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사설 어학원을 다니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랬는데 마침 제가 그때 Uni에서 그 Sprachkurs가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그 독문학이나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이제 그 인문학 같은 뭐 자연계도 있었겠지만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학교 안에 개설된 거예요. 그 Universität 쾰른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Gasthörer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제가 그걸 신청을 했어요. 근데 굉장히 그 수업료가 쌌어요. 그냥 한 학기에 제 생각에 한 5만 원쯤 됐던 것 같아. 굉장히 쌌어요. 제가 등록을 했죠. 그리고 이제 들어갔어요. 한 10명 정도 학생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수업이 어려운 거예요. 당연하죠. 저는 그냥 음대였었고 그 당시에는 사실은 어학 증명도 필요 없는 그런 때였는데 갑자기 막 독문과 그런 그 언니 오빠들하고 막 공부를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했어요. 하고 거기서 독일어로 계속 문법 설명하고 막 하는데 도대체 숙제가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과제를 해야지 그 다음으로 계속 넘어가는데. 그래서 제가 옆에 사람한테 물어보기도 그렇고 막 끙끙 앓으면서 했어요. 그렇게 하고 PNDS라고 그때 그게 국가 시험이었어요. 어학 시험이었죠. 거기에 당당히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PNDS 그 Zeugnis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자꾸자꾸 독일어를 배우게 됐답니다. 제가 독일에서 독일어를 배우려는 그 시도를 어떻게 했냐면 이제 첫째는 제가 병원에를 이제 가게 되더라고요. 학생 보험으로 해서. 근데 피아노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정형외과에 자주 가요. 그리고 저는 그때 사실은 위가 별로 좋지 않아서 내과를 많이 갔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병원에 딱 갔는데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니? 그럼 제가 이제 뭐 어디가 아프다는 말 정도는 표현할 수 있죠. 뭐 ich habe Magenschmerzen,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위가 아파요. 그러면 갑자기 그 의사가 어떻게 아프니? 그 상황을 저보고 자세히 설명을 하래요. 근데 이게 뭐 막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런 거예요. 뭐 콕콕 찌르니? 쑤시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걸 제가 어떻게 독일어로 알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제가 그때부터 병원에 가면 그 앞에 안내 그 Information에 비치되어 있는 그 브로셔들 있잖아요. 안내 책자. 그 안내 책자를 닥친 대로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공부하기 시작한 거예요. 옆에 사전을 놓고. 그래서 그 뭐 외과, 정형외과 아니면 그 내과, 치과 이런 데서 쓰는 용어들을 이제 제가 섭렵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용어들을 외웠어요. 그리고 거기에 또 그 단어와 함께 또 이제 나오는 그 독일어는 동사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동사가 굉장히 발달한 언어예요. 그 동사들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휘를 마구마구 늘렸어요. 그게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그렇게 하고 제가 빈 시간에는 도서관에 갔어요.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일단은 뭐든지 그냥 접해야겠다. 왜냐면 제가 학교에서 수업을 듣거나 또 이론 수업이 가끔 있었고 그런 거 빼고는 사실은 어디 가서 제가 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동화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어떤 그 아트에 관한 것 같은, 제가 이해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냥 그림이 많은 그런 잡지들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게 저한테는 어휘의 향상에 되게 도움이 된 것 같고, 그리고 나중에는요, 프로코피예프나 슈베르트 뭐 이렇게 그런 어떤 작곡가들, 또 호로비츠나 이런, 또 제가 그 좋아하는 클라우디아 아라우나 이런 사람들의 전기, 그 biography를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굉장히 많은 제가 어떤 인사이트도 받았지만 어휘를 늘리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이제 시도했던 것들이고요. 제가 처음에 영상을 녹음했는데 거의 20분 가까이 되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많이 빨라졌어요. 그렇게 했고, 그리고 제가 거기서 책도 많이 비쌌고 유학생으로서는 사실은 뭔가를 이렇게 학교에 다니는 거 빼놓고는 한다는 자체가 좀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그 큰 거리에 있는 대형 서점에 이제 밖에 그 좌판이 있거든요. 거기에 그 오래된 책들, 그 Sonderangebot 하는 그런 세일하는 책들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제가 거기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요리, 또 그 Backen, 빵 굽는 거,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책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세일하는 것들을 이제 막 샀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굉장히 많은 또 단어들을 알게 됐죠. 그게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단어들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그 무슨 샤갈이나 이런 사람들의 명화, 그러니까 그림이 있는 그런 화집들도 많이 그때 구입을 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책을 읽으면서 점점 그 독일어에 대해서 제가 좀 친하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그 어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제가 이제 추천하는 거는 꼭 여기서 문법 정도는요, 한두 달 정도 아니면 문법책 하나를 사셔서 한 번은 마스터를 하고 가세요. 왜냐하면 거기서 여러분들이 일단 외국에 가서 어학을 한다는 건 첫째는 돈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문법적인 설명을 독일어로 하는데요. 여러분 그 알아들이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어휘나 이런 것들, 그 문법에 사용되는 뭐 부사, 형용사, 뭐 전치사, 조동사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일단 거기서 수업을 하는데 훨씬 쉬워요. 그래서 여기서 문법을 좀 공부하고 가시고요. 그리고 사실은 그 진짜 공부하는 건 현지에서 하는 공부가 제일이에요. 왜냐면 거기는 간판, 모든 게 다 그냥 독일어잖아요. 여기서 뭐 어떻게 여러분들이 뭐 외우는 게 아니라 거기서 그냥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 가장 추천하는데, 만약 그럴 수가 없어서 이제 한국에서 좀 긴 시간을 어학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요, 일단 독일 야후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그 취미가 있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단어를 이렇게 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화장하는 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여러분 좋아하는 그런 어떤 취미 있잖아요. 뭐 제가 얘기하는 그런 Backen, Kuchen backen 뭐 이런 거라든가 요리 뭐 이런 거, 그런 거 치고 들어가셔서 계속 글을 읽으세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거기서 사용되는 그런 단어들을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사실은 여기서 학원이나 이런 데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그냥 옛날 책에나 있는 그런 그 왜 우리가 구어체, 문어체 뭐 이런 걸 하잖아요. 근데 그냥 글로 읽는 것만 하게 돼요. 우리나라의 그 언어 교육이라는 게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공부하기 위해서, 독해를 하기 위한 공부인 것 같아요. 실질적인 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터넷으로 공부하시고, 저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중국어나 또 다른 나라 언어를 좀 공부하려고 이제 많이 시도를 하는데, 그거는 한계가 있어요. 왜 한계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어디 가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이 쓰고 싶으면 일단 독일 친구나 독일 말을 잘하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것보다 처음에 여러분들이 조금 소극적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그냥 글을 읽는 거, 책을 읽는 거. 저는 지금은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요, 그거를 독일어 성경을 같이 놓고 읽어요. 그래서 그 독일어 성경을 보면 아, 이 우리가 말하는 그 이렇게 한문으로 우리가 이제 또 그걸 한글로 번역해서 한 것들이 독일어 단어로는 이렇게 쓰여 있구나. 제가 독일어가 다 동사가 굉장히 발달한 그 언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동사에 대한 그 어휘가 많이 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것도 추천하고요. 오늘은 제가 제 유학생활 중에서 언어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렸어요. 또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기를 어떻게 준비해서 어떤 과정을 겪고 어떻게 또 실기를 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한번 여러분과 공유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